남극에서 살아남기. 시간 안에 죽여야 되네.
명령을 내리시죠.
참험가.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아, 그냥 돌라고 좀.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아니면은 command 피면은 로케이션으로 주던지.
여기는 캐리건 중위. 잘 들립니다. 알겠습니다. 잘 들립니다.
개새끼야!
같은 생각입니다. 잘 들립니다.
주황 개새끼야!
여기는 캐리건 중위. 기꺼이. 알겠습니다.
야, 이거 지형 개쓰레기잖아. 이거 존나 좁아 이거.
기꺼이.
어떻게 사냐 이거.
준비됐습니다.
드론이 북극생물이라고? <laughs> 아, 그래? 아, 그러네.
여기는 캐리건 중위.
야, 존나 간결해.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총! 총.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clears throat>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성크한테 쑤셔져가지고 그냥 죽었구만 이거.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고스트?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이거 부활해도 의미 없지 않냐? Covert Ops 깨졌는데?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예, 대장님.
<laughs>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Covert Ops. 야, 가는 또 왜 뒤지는데? 뭐하죠, 님들?
듣고 있습니다.
야, 뭐야, 여기서 나옴?
명령을 내리시죠.
야, 그러면 다 저기 막으면 되잖아.
여기는 캐리건 중위. 기꺼이.
잘 들립니다.
야, 5시에서만 나오면 다 집결해. 디셉티콘 집결하라. 빨리 집결해.
대충 처리반 부르시고.
여기는 캐리건 중위.
집결하라. 집결하라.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디셉티콘 집결하라.
작전 준비 완료.
올멀티하고 5시 입구 막아 이거. <coughs>
나 기다리고 있다고.
저글링 좀 세다?
알겠습니다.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기꺼이.
작전 준비 완료.
웬투 오더? 그러네. 저글링 센 게 나한테만 왔잖아 이거. 웬투 오더 맞나봐. 바로 그거였고요.
대충 처리반 부르시고.
<coughs> 넥서스로 해도 되겠네. pylon이 공짜니까.
대충 처리반 부르시고. 대충 처리반 부르시고.
아 뭐야 이거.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어차피 probe로 해야 되는구나. 고스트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coughs> 야 이거 메딕 같은 걸로 입구 좀 막아.
기꺼이.
뭐하냐 이거.
알겠습니다.
아니 한 칸을 메딕 같은 걸로 막아야지. 이거 내가 보내야 되냐?
듣고 있습니다.
아니 벙커를 걷다가 왜 막아?
작전 준비 완료.
야 뚫리겠는데?
대충 처리반 부르시고. 대충 처리반 부르시고.
아 메디냐 이거? <laughs> 이 씨발 일로 오나 보네. Probe 도망쳐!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너였구요. 빨강 미안하다. 그리고 나 대신 죽어줘서 고맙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Sorry and thank you. 너희가 이루어낸 입막이다. 고맙다. 미안하다. 그리고 고맙다. <coughs> 약간 때린 거 있어야겠는데? 아! 음이 씨발!
알겠습니다.
아이 씨발 보라 뭐하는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눈이 뽑고 있냐? <laughs> 아, 나 죽었어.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야, 기반 유닛들 안 없어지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coughs> 야, 그 중앙은 뭐하냐? <laughs> 뭐하냐 얘는? 아이 씨발.
알겠습니다.
알려줘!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답은 프로토스 고테크다. dropship 뽑아가지고 하면 되겠는데?
예, 대장님.
<coughs> 뭐가 밀리값이야? 아, 저그. 근데 씨발 이거 건물 빌딩 안 막아놨냐?
듣고 있습니다.
선클러시 10가능 아니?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아, 뭐야 이거 토스 공중이 없구나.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야, 저건 또 왜 갑자기 안 나오냐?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파수기로다.
야, 여기 뭐지? 남극 살아남기 아니냐? <coughs> 남극에 회색 늑대가 있나?
예, 대장님.
그런가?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내 목숨을 라이어에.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내 목숨을 라이어에. 하이퍼 메갈로돈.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와, 1, 1업. 야, 이거 zealot <coughs> 공방업 존나 해가지고 존나 많이 찍어서 보낼라 했는데 <coughs> 1업이 끝이야. 미친. 날 비웃은 거냐? 지금 날 비웃은 거냐? 날 비웃다니!
예, 대장님.
아이씨. 테란 starport. 이게 또 그대로인데.
작업 끝.
하하. 와, 옵저버! 공중군, 어? 에어 포스 따윈 없다. <coughs> 이 세상에 에어 포스 따윈 없다 이 말이야. 이거 적 다음 웨이브 지나가면은 zealot 뽑아둔 거 공격하자. <coughs> 그냥 갈까? 이게 적이 한 번에 많이 나오고 그 다음에는 잘 안 나오네. 텀이 되게 길다 야. 저거 나오는 병력 맞고 가야지 하다가 오라길래 그냥 갔더만 딱 나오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글링 뭔데 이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laughs> 감염된 코주미. <laughs> 감염된 코주미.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탱크 같은 건 낭만이 없다. 무조건 zealot. 무조건 zealot. 플레이턴 북극거. 플레이턴 북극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탱크보다 비싼 박격포. 남극곰이다 이 말이야. <laughs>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남극곰이다 이 말이야. 감염체 본체. <laughs> 이게 살아남기? 축하합니다. 승리하셨습니다. 아이 뭐 북극곰은 놀러 왔는갑지 뭐. 지지.